언제 사용될지는 모르겠지만.
오늘 뭐 했어요?
오늘 마파두부 밥 먹었고, 마파두부 국수 먹었고요.
마파토fu.
샤오롱바오도 먹었고요.
그리고요. 샤오롱바오.
커피도 마셨고요.
어디서요?
생일 파티도 했어요. <laughs> 산책 중이에요.
오늘 날씨 어때요?
날씨 너무 좋아요. 오랜만에 레깅스도 안 입었어요.
청바지를 입고 오셨어요.
오랜만에 청바지도 오늘 화장도 했고요.
오늘 눈 밑에 펄도 바르고 아주 예쁘게. 너무 예뻐. 그니까요. 다혜쌤. 오늘은 쌤이 아니네요.
오늘은 아니에요.
오늘은 약간 대학생 같아요. 너무 예뻐, 근데.
네, 이것도 좋다. 제가 준 생일 선물 어떠세요?
<laughs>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비록 환공포증을 유발하는 자태로 변질되었지만 그의 본 모습을 알고 있으니
원래 그런 느낌 아니었는데.
괜찮아요. 그래도 예뻐요.
Happy birthday.